여보세요.
순도가 내다.
그래, 춘자야. 이 시간에 웬일이고?
저번에 내가 보내준 총각김치 맛이 어떻드노? 다 먹었나?
아, 우리 아들이랑 잘 먹었지. 아삭아삭한 게 억수로 맛있더래. 김치 맛있게 잘 만들었대.
아니, 그거 내가 한 거 아니고 상기다.
산 거라고? 근데 그래 맛있나? 어디서 샀는데?
니나몰이라고 제품 되게 좋더라고. 니는 쇼핑몰 어디 이용하는데?
쿠팡에서 사지. 물건도 싸고 배송도 빠르고.
야야, 앞으로는 니나몰에서 사라.
니나몰? 처음 듣는데.
나도 처음 들었는데 가서 보니까 우리가 매일 쓰는 생활 필수품이 십만 가지 이상이 되고 각 제조사 공장하고 직거래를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리 싸다 카는 쿠팡이나 네이버보다 훨씬 저렴한 쇼핑몰이다 아이가.
쿠팡보다 싸다고?
그래. 그리고 진짜 좋은 거는 니나몰에서 제품을 구매해서 쓰다 보면 포인트가 쌓이거든. 그 포인트로 제품을 재구매해도 되고 현금으로 바꿔서 필요한 데 쓸 수도 있다 이 말이다.
에? 포인트가 쌓이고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래. 이게 회원제로만 운영되는 쇼핑몰이라 가지고 한 사람만 가입시키면 오토매틱 마케팅에 의해서 자동으로 회원이 막 쌓여가지고 최고 이십 대까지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 그게 최소 몇만 원에서 몇천만 원까지도 가능하다는 기다.
진짜가?
아, 그래. 생각해봐라. 어차피 한 달에 고정적으로 사는 생필품을 니나몰로 바꾸기만 하면 쇼핑도 하고 돈도 버는 거 아닌가 배.
가만히 있어보자. 다음 주에 우리 집 김장하는데 김장재료 거기서 구매해야겠다. 가입 웃지 않어?
가입할래? 어차피 쓰는 생필품 아이가. 포인트 모아가 공짜로 물건들 사다 쓰면 얼마나 좋노? 요새 물가도 비싼데. 그라고 이건 니만 알고 있으래. 니나 블루골드도 여기서 사면 반값이다, 반값.
진짜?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음이온 물인 니나수를 포함해 물, 김치, 칫솔, 고기, 휴지, 비타민, 마스크팩 등 우리가 흔히 쓰는 생필품까지 더해져 저렴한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는 니나몰을 소개합니다. 쇼핑몰을 니나몰로 바꿨을 뿐인데 매월 생활비까지 자동으로 해결이 된다면 쇼핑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울까요? 회원 한 명만 가입시키고 월 칠만 원 쇼핑을 하면 본인 이후 오토매틱 마케팅으로 회원이 계속 증가되어 이 회원들이 쇼핑할 때마다 포인트가 쌓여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쓰는 생활 소비 패턴을 니나몰로 바꿔서 합리적이고 가치 있는 소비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